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너무 예쁘죠? 어, 제가 처음에 다육이 키울 때는 어, 다이소에서 화분들을 많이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다육이 분갈이를 많이 했었는데요. 어, 그래서 어, 가성비도 짱이다고 영상에 한번 올렸는데 그 영상이 어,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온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어, 이렇게 다른 분들 영상 보고 또 화분 판매하시는 분들 거 보다 보니까 어, 도자기 화분이 또 눈에 쏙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도자기 화분으로 바꿨다가 어, 또 요즘에 또 이렇게 화분이 그냥 집에서 진열을 해놔도 될 만큼 너무 예쁜 화분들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예, 하나하나 들이다 보니까 또 화분들이 이렇게 예쁜 화분들이 늘어났어요. 예, 다육이도 이뻐야 되는데 예, 화분들 좋아하다 보니까 또 한참 화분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했답니다. 어, 저 뒤쪽에 어, 백봉이 왜 여기 와 있냐고요? 백봉은 백봉끼리 지난번에 진열을 해놨었는데 요게 키가 좀 있잖아요. 화분 키랑. 그래서 이렇게 어, 진열할 때 키를 맞춘다고 어울리지 않게 백봉을 여기다가 쏙 갖다 놨답니다. 아, 요 아이 한 삼 년 넘었어요. 분갈이는 한 일 년 넘었나요? 한 이 년 동안 분갈이 안 해주다가 그냥 흙갈이를 여기다 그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아, 얼굴이 조금 커졌어요. 예, 묵은 아이예요, 요 아이는. 그리고 루비틴트 지난번에 분갈이를 화분 세 개에다 했잖아요. 근데 이번에 왔더니 또 이렇게 예, 빨갛게 물들어줘 가지고 너무 이쁘답니다. 매력 있어요. 제가 큰 화분에다가 다육이들 국민이들 합식한다고 어, 이 년 전에 예, 거기다 분갈이 했는데 집에서 키웠거든요. 그랬더니 엄청 웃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키가 지금 현재 이렇게 큰 키가 됐답니다. 예쁘죠? 이렇게 물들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퍼프라고 하는 아이인데 어, 제가 진짜 뭐 다 비싼 아이도 있겠지만은 진짜 천 원짜리 세 개를 딱 드렸어요. 드려가지고 어, 지금 이 아이가 삼 년째 크는데 너무 이쁘게 이렇게 자라주고 있어요.
지금 물이 고파갖고 약간 입장이 얇은데, 예, 물을 빵빵하게 먹으면 통통해져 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. 화분도 이렇게 여러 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주니 너무 잘 어울리죠? 예, 고급지고 비싼 다육이도 예쁘죠. 예, 우아하고 또 고급지고 그런 모습이 있는데, 저렴하면서 몇 년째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다육이들이 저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. 그래서 너무 예뻐요. 그리고 그 옆에는 까라솔인데 제가 작년에 꼬집기 한 영상 올렸었죠. 어, 엄청 풍성해졌어요. 올해도 한번 꼬집기를 또 해볼까? <laughs> 그런데 지금 입장이 조금 차이가 있죠? 또 너무 얼굴이 작으면 또 안 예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좀, 어, 더 성장하는 거 보고, 예, 한 번 더 꼬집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은 몰라요. 여기 매니아님이, 어, 다육이를 너무 선물을 많이 해주셔갖고, 예, 이렇게 주시는데 이름을 모르신대요. 네, 그 아래 화분 있죠? 어, 요 화분 다육도바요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. 이거 만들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여기다가 딱 심어 놓으니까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이렇게, 예, 분갈이 해줬답니다. 다시 이쪽으로 와서요. 어, 여기 아이가 펄 참금이라고 하는데, 저는 금이나 뭐 일반 다육이나 다 이렇게 그냥 햇볕이 들어오는 데다 두고 키운답니다. 팔 게 아니라서요. 뭐 부담 없이 그냥 이쁘면 되는 거죠 뭐. 이렇게 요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줬고요. 요 아이는 마리아 중투금, 좀 어려워요 이름이. 예, 마리아 종류가 엄청 많은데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어요. 원래 금들은 조금 어, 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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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당겨서 찍으면 될 것을 낑낑대고 찍었어요. 예, 원래 금들은 조금, 예, 차광을 시켜가지고 살짝 그늘진 그런 데다 키워야지 엄청 고운 색깔을 보여주는데, 저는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마리아 금이에요. 이렇게 쌍두를 갖고 있는데 여기 요런 화분에다가, 예, 지금 물듦이 조금 더 돼요. 아직 새파랗죠?
예, 이런 모습이고, 그 옆에는 페냐인데 요 페냐도 몇 년 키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색감이 예, 좀 오래된 색감을 보여주고 있죠. 이렇게 분에 앉혀놨고요. 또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. 어, 요 아이는 좀 어린아이 데리고 와서 예, 여기다가 앉혀놨는데 이렇게 손톱을 뾰족뾰족 이렇게 세우고 있답니다. 이런 분에다 분갈이 해놨고요. 그 옆에는 한엽 에보니. 에보니가 이 잎장 테두리에 엄청 이렇게 진하게 색을 보여줘요. 굉장히 매력적인 예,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어, 언니네 집에서 밭에서 뽑아 갖고 왔어요. 하나는 보내고 이렇게 하나만 살아있답니다. 이런 화분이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. 조금 물 고파 갖고 잎장이 약간 예, 조금 음, 찌그러져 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모습인데 손톱 봐요. 손톱 색감이랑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여기다 분갈이 해줬고요. 어, 아메스트로는 뭐 누구나 다 좋아하죠. 근데 요즘에 더 진해져서 이렇게 엄청 빨갛죠. 예, 이렇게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요. 이렇게 어, 복토를 이런 빨간 걸로 한 아이들은 최근에 분갈이 한 아이예요. 이런 모습이고, 또 이쪽에 룬데리가 어, 여기 키핑장에 매니아님이 이사를 하시면서 어, 이 아이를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셨어요. 만 삼천 원인가? 예, 엄청 싸게 저한테 팔고 가셨는데 얼굴이 엄청 많아요. 제가 작은 얼굴은 빼갖고 집에다가 또 분갈이 해놨는데, 예, 여기다가 이렇게 예, 꽃이 피면 엄청 이쁘잖아요. 이 아이는 꽃을 보려고 키우는 아이인데 예, 올해 꽃 한 송이 딱 보여주고 말았어요. 그리고 옆에는 베라가모. 원래 얼굴 하나짜리였는데 예, 최근에 올해 와가지고 자구를 달아갖고 양쪽에 이렇게 딱 아가들을 품에 안고 있답니다. 양쪽 팔 딱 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좀 큰 분에다가 옮겨줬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메탈 프라임금 지난번에 자구로 뗄까 말까 했었던 아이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줬어요.
다시 어, 거리가 제가 찍을 수 있는 거리라서 다시 예, 이렇게 찍어요. 이 아이도 금이라서 예, 조금 그늘진 데다 뒀으면 더 색감이 예, 고, 고운 색을 보여줬을 텐데 이런 모습이에요. 그리고 집시금 너무 예쁘죠? 화분도 꼭 어, 꽃바구니 그런 화분 같은데 너무 예뻐요. 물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, 집시금은. 예, 자주 와서 물 주는데 요즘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. 색감도 너무너무 고와요. 여기는 나나 후꾸미니. 아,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예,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행복한 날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